안녕하세요. 인터넷 쇼핑몰 창업 기획과정 이번 시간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인터넷 쇼핑몰의 창업 사업 계획에 대한 내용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이번 시간에 다루어질 내용들은 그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방법과 직접 우리가 창업하고자 하는 인터넷 쇼핑몰의 사업계획서 작성을 실습해보는 과정이 주가 될 것이고, 더불어서 인터넷 쇼핑몰 창업을 위한 다양한 창업 지원 제도와 그 제도를 운영하는 기관들이 있는데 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쇼핑몰 창업 사업 계획 먼저 학습 목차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사업계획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사업계획서 작성에 관련된 부분부터 한번 같이 학습을 해보고, 두 번째는 사업계획서 작성의 실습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터넷 쇼핑몰 창업을 위한 지원 제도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인터넷 쇼핑몰 창업을 위해 준비해야 할 사항들을 살펴보고 사업계획서 작성 방법을 익힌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쇼핑몰 창업을 위한 사업계획서를 직접 같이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인터넷 쇼핑몰 창업을 위한 각종 지원 정책들을 살펴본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의를 첫 번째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사업계획서 작성입니다. 사업계획서를 왜 작성해야 되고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먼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계획서란 무엇인가? 아이디어를 사업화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창업의 목표를 설정한다. 창업 추진 과정에서 문제를 사전에 점검한다. 그래서 원활한 창업 진행을 위한 기준을 제시할 수 있겠다. 이렇기 때문에 사업계획서를 한번 작성해 보는 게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또 하나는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과정이 있을 겁니다. 그 과정에서 주변의 환경이나 현황을 점검하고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래서 이 사업의 사업성을 객관적으로 한번 평가를 해볼 수 있다는 측면에서 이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업계획서는 또한 용도에 따라서 종류가 다양하게 나누어질 수가 있을 텐데, 사업계획서를 어떤 용도에 따라서 쓰느냐에 이제 따라서 회사를 소개하는 데 사용되는 사업계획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공장을 설립하는 데 사용되는 사업계획서, 그리고 이제 주요 우리가 사업을 하다 보면 인증이 필요한데 각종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그 인증을 해주는 인증기관에서 사업계획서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사업계획서가 필요하고, 또 하나는 대표적으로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사업계획서를 많이 사용하기도 하죠. 그래서 자금이 현재 부족한 경우 이 투자를 유치하고 싶은데, 이럴 경우에 투자를 하는 기관이나 단체에서 사업계획서를 요구하는 경우, 다음에 자금을 신청하기 위한 사업계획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외에도 개인이 직접 창업자 자신이 내 사업을 한번 점검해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용도 이외에도 직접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창업계획서를 한번 작성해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사업계획서의 주요 독자입니다. 일단은 경영자나 임직원, 주주들을 위해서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기도 하죠. 또 한편으로는 정부 기관, 금융기관을 주요 독자로 해서 사업계획서가 작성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기관이나 개인 투자자, 이건 투자 유치용, 아까 말씀드린 투자 유치용 사업계획서를 위한 독자들이겠죠. 그리고 고객이나 제휴기업들을 위해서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언론사나 외부 전문가 등을 독자로 한 사업계획서가 작성이 되기도 하겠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일반적인 사업계획서의 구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특정 산업 분야나 혹은 사업의 목적에 따라서 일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사업계획 구성을 가지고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계획서의 구성, 아래 보시는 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으로 사업계획서에 나타나야 될 것은 표지이죠. 그래서 사업계획의 제목과 날짜 등의 정보를 게재를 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주로 창업하고자 하는 업체 정보가 나와 있죠. 창업을 예정하고 있거나 혹은 창업을 해서 지금 활발히 경영활동을 하고 있거나 하는 업체에 대해서 회사의 이름, 그리고 대표자의 정보, 인원, 그리고 조직계획 등 이제 업체 정보를 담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사업 개요인데요. 그리고 이제 내가 하고자 하는, 그리고 우리 기업이 하고자 하는 사업을 소개하고 사업의 목표, 그리고 사업의 내용과 특성을 소개해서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시장 분석인데요. 시장 분석은 보통 사업의 목표, 비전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사업에 해당되는 시장에 대한 일반 환경 분석, 그리고 내부 환경 분석, 경쟁 환경 분석, 이 분석을 통해서 이제 내가 내 사업을 잘 성공으로 이끌 수 있을 핵심 성공 요인을 도출하기 위한 방안으로서 시장 분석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전략 계획인데요. 전략 계획은 경쟁 및 성장 전략, 그리고 마케팅 전략을 위주로 전략 계획을 설정하고 이를 사업 계획서에 담게 되겠죠. 다음으로는 사업의 운영 계획입니다. 쇼핑몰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쇼핑몰을 구축하고 운영을 위한 계획을 사업계획서에 담게 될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재무계획입니다. 재무계획은 자본이나 재무의 계획, 그리고 소요자금이나 조달을 어떻게 할 것인가, 자금을 어떻게 운용할 것인가와 관련된 계획을 사업계획서에 담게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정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계획했던 내용들을 어떻게 추진할 것인가에 대한 일정을 계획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같이 사업계획서 작성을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강의하는 내용과 더불어서 같이 한번 내용을 잘 숙지를 해서 내가 창업하고자 하는 인터넷 쇼핑몰의 사업계획을 어떻게 할 수가 있을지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한 사업계획서 작성 그 내용과 순서에 따라서 진행을 해 보도록 하죠. 맨 먼저 표지입니다. 표지몰은 우리가 쇼핑몰을 창업하고자 하는 창업사업계획서를 작성한다고 가정을 하고 쇼핑몰 이름을 포함한 제목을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작성 날짜를 포함해서, 자, 예시를 보면 이게 표지가 되겠죠. 표지에 예를 들어 뭐 예약하고 여행 간다, 뭐 땡땡땡 사이트의 사업계획서 2018년 12월 5일 이런 형태로 표지를 작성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또 목차가 빠질 수 없겠죠. 그래서 목차에서는 가급적 사업계획서에 상세한 목차를 제시하고 페이지를 정확히 제시하는 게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그 사업계획서에 해당되는 일반적인 목차를 페이지와 함께 나열을 함으로써 목차를 정확하게 설명하는 페이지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본격적인 내용 작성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체 정보인데요. 업체 정보에서는 대부분 회사명, 대표자 정보, 인원이나 조직 계획을 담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회사는 뭐 쇼핑몰 자체가 회사가 될 수도 있겠고, 쇼핑몰을 운영하는 회사가 따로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회사명에서는 뭐 땡땡땡 쇼핑몰, 그리고 대표자 정보에서는 어떤 내용을 담는 것이 좋은가 하면 대표자의 신상 정보라든지 대표자의 창업 사업 능력과 관계된 경력, 그리고 역할을 강조해서 제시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대표자가 이 창업 사업을 위해서, 사업 계획을 위해서 혹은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얼마나 역량이 있는가, 또한 관계된 경력이 얼마나 있는가는 사업 성공을 담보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인원 및 조직 계획입니다. 인터넷 쇼핑몰 운영을 위한 조직도를 제시한다. 그리고 각 인원의 역할, 업무 분장 내역 또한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이 세 가지 내용들을 예시로 해서 살펴봤는데, 자, 이런 내용들이 업체 정보에 담겨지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사업의 개요입니다. 사업의 개요는 사업을 소개하고 목표를 잡고요. 그리고 사업의 내용 및 특성을 담게 됩니다. 사업 소개 및 목표는 사업의 필요성 및 목표를 대부분의 경우에 비전이라든지 미션, 골 등으로 구분을 해서 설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의 목적을 제시를 하죠. 쇼핑몰의 경우에는 쇼핑몰의 개략적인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수익 모델을 설명을 하는 내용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업 내용 및 특성에는 참여자 혹은 재화의 흐름, 수익 등 쇼핑몰을 통한 사업의 내용과 특성을 구체적으로 설명한다 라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 보았는데, 구체적인 작성 내용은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시장 분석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시장 분석은 일반적인 환경을 분석하고 대부분 내부 환경 분석, 그리고 경쟁 환경 분석, 이를 통해 핵심 성공 요인을 도출하는 내용을 주로 담게 됩니다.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보죠. 일반 환경 분석은 인터넷 쇼핑몰 시장의 일반적인 환경을 분석하게 되는데 대부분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의 군, 그리고 상품의 인터넷 쇼핑 환경을 분석하게 됩니다. 내부 환경 분석은 창업 기업이나 인터넷 쇼핑몰 자체의 핵심 역량, 그리고 내외부 고객과의 관계를 정립하게 되는데, 주로 여러분들이 한두 번씩은 들어보셨을 텐데 스왓이라고 하는 경영 분석 도구를 사용해서 쇼핑몰 운영에 영향을 주는 내부 환경 요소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경쟁 환경 분석인데, 현재 인터넷 쇼핑몰의 경쟁 환경 요소들을 도출을 하는 목적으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3C, 그리고 FAW, 그리고 5 Force 모형 등과 같이 산업 환경 분석 도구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산업 환경을 분석하는 다양한 도구들 중에서 지금 예시로 들었던 3C라든지 FAW, 5 Force 모형들을 활용해서 분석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핵심 성공 요인 도출인데요. 지금까지 작성했던 환경 분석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기업의 비전이라든지 전략, 과제 중심의 핵심 성공 요소를 도출하게 됩니다. 환경 분석 내용과 기업 내부의 강점을 조화시켜서 대안을 개발하고 전략 방향을 도출하는 내용으로 작성을 한다면 충분히 핵심 성공 요인을 도출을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전략 계획에 대한 내용입니다. 전략 계획은 경쟁 및 성장 전략, 그리고 마케팅 전략을 담게 되는데, 첫 번째로 경쟁 및 성장 전략은 시장 분석 내용을 기반으로 도출된 전략 방향을 좀 더 구체화한다. 구체화한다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경쟁 전략이라든지 쇼핑몰의 성장 전략을 제시를 함으로써 우리가 창업하고자 하는 쇼핑몰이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가늠해 보는데 아주 중요한 자료로 사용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마케팅 전략이죠. 마케팅 전략은 인터넷 쇼핑몰 운영을 위한 인터넷 마케팅 전략, 구성을 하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통 마케팅 전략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론인 STP라고 하는 전략 방법론이 있고요. 그 다음에 4P를 분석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환경을 고려한 5C라고 하는 방법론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론을 활용을 해서 각 요소들의 마케팅 전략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이런 마케팅 전략을 한번 세워보는 것도 사업계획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고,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사업계획서에 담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운영계획입니다. 운영계획은 쇼핑몰 구축과 운영에 관련된 계획을 작성하게 되는데, 맨 처음으로 쇼핑몰 구축 계획은 쇼핑몰 구축에 필요한 자원을 파악한다. 그래서 쇼핑몰의 창업 형태를 제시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고, 다음으로 쇼핑몰의 컨셉, 컨텐츠 배치를 어떻게 하겠다, 그리고 화면 구성을 어떻게 하겠다, 상품 소개 페이지 디자인 등 이렇게 쇼핑몰을 구축과 관련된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쇼핑몰 운영 계획인데, 전략계획에서 도출한 마케팅 전략을 일단 기반으로 해서 쇼핑몰 운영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도출해서 제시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쇼핑몰 구축 계획과 쇼핑몰 운영 계획을 잘 작성하고 정리해서 사업계획서에 담는 것도 운영 계획을 잘 세우는 데 있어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으로는 재무계획인데요. 자본 및 재무계획, 그리고 소요자금 및 조달계획, 자금 운용계획 이렇게 나누어서 작성을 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본 및 재무계획은 쇼핑몰 창업하고 그리고 운영비용과 필요한 자금을 산출하는 내용으로 작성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두 번째는 소요자금 및 조달계획. 구체적인 소요자금이나 조달계획과 또 자금 확보 방안을 어떻게 하겠다고 제시하는 이런 계획이 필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자금 운용 계획입니다. 종합적인 자금 운용 계획을 제시한다. 중요하겠죠. 또 손익 분석을 통해서 예상 손익 분기점을 파악하는 것도 또 중요한 계획의 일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정 계획은 사업 추진 일정을 계획해서 작성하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자, 사업 추진 일정은 쇼핑몰 창업 준비 단계부터 인허가, 그리고 사업을 개시하는 개시일, 그리고 향후 운영 일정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계획을 작성을 하는 게 필요하겠죠. 대부분은 주요 일정 내용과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일정 계획표 형태로 작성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타임 스케줄 형태로 해서 자, 어떤 내용의 이 과업은 언제까지 이렇게 마감을 하겠다. 그리고 두 번째 과업은 언제까지 마감을 하겠다. 이런 형태의 일정 계획표 형태로 작성을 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인터넷 쇼핑몰 창업 지원 제도인데, 첫 번째로 지원 기관하고 제도의 창업 지원 분야가 있는데, 이런 지원기관 및 제도를 가지고 창업을 어떻게 지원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대표적으로 어떤 분야를 지원하는지 한번 보면 창업을 위한 교육을 지원하는 이런 지원 제도와 기관들이 있고, 또 하나는 시설이나 공간을 지원하는 이런 분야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멘토링, 창업을 위한 지식이 부족할 경우에 멘토를 통해서 멘토링이라든지 혹은 컨설팅을 지원하는 경우도 있겠고요. 또 하나는 창업이 본격적으로 사업화하기 위해서 사업화 전반에 걸쳐서 지원하는 이런 지원 분야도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자금을 지원하는 이런 지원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연구개발이라고 하죠. R&D를 지원하는 이런 지원 제도도 있겠고요. 그리고 판로나 해외 진출이 어려울 경우에 이런 판로라든지 해외 진출, 유통이죠. 유통망을 지원하는 기관이나 제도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우리가 많이 보셨을 텐데 무슨 창업 박람회 같은 이런 행사라든지 네트워크 지원을 통해서 좀 더 이제 그 창업을 계획하고 있는 창업 예정자들의 기업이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좀 더 알릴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지원을 하는 경우도 있겠죠. 자, 인터넷 쇼핑몰 창업을 위한 주요 지원 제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구분을 해서 몇 가지, 뭐 이 이외에도 많이 있겠지만 몇 가지 이 지원 제도들을 한번 나열을 해봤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로 창업 도약 패키지라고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 제도는 창업 후 3년 이상 그리고 7년 이내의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되고요. 이제 창업진흥원이라고 하는 기관에서 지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스마트 벤처 캠퍼스.
만 39세 이하 창업 후 3년 이내의 기업, 이제 대학이나 전문기관에서 이제 스마트 벤처 캠퍼스란 이름의 제도로 인터넷 쇼핑몰 창업을 위한 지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뭐 딱 이렇게 인터넷 쇼핑몰만을 위한 창업 지원 제도는 아니지만 이런 제도를 통해서 인터넷 쇼핑몰 창업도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창업 선도대학 육성, 창업 후 3년 이내 기업이고 이제 창업 선도대학이라고 하는 이제 정부에서 이렇게 이름 지어진 기관에서 이제 창업 선도대학에 들어가서 우리가 창업을 지원받는 이런 제도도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창업 성공 패키지, 청년 창업 사관학교라고도 하는데요. 만 39세 이하 창업 후 3년 이내 기업을 대상으로 창업 성공을 위한 패키지 형태의 어떤 지원책을 마련해서 지원하는 제도라고 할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용어를 요즘 많이 쓰죠. 그래서 K글로벌 스타트업 공모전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ICT 분야 창업 기업을 대상으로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라고 하는 기관에서 창업을 지원하는 제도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창업을 지원하는 다양한 제도들을 한번 살펴봤고요. 우리가 창업을 위한 주요 지원 기관이나 사이트들을 한번 살펴보면, 이제 가장 이제 창업 지원을 위해서 많은 제도들을 소개하고 있는 사이트 중에 대표적으로 이런 사이트와 기관을 살펴보면 이제 한 3개 정도의 기관이 이제 다양하고 많은 창업 관련 지원 제도들을 운영하고 있고 소개하고 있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K-스타트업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주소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www.kstartup.go.kr 이고요. 창업에 관한 다양한 지원 제도들을 한 곳 이 사이트에서 볼 수 있도록 지원하는 창업 지원 플랫폼 형태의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창업진흥원 사이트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www.kised.or.kr, K스타트업과 유사한 형태로 창업 지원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인데 www.semas.or.kr 이라고 하는 주소로 접속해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이 사이트는 소상공인 시장을 중심으로 한 창업을 지원하는 이런 내용들을 담고 창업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강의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계획서는 아이디어를 사업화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다. 그리고 용도에 따라서 그리고 독자에 따라서 내용과 성격이 달라진다 하는 점 같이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사업계획서는 일반적으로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표지, 업체 정보, 사업개요, 시장 분석, 전략계획, 운영계획, 재무계획, 일정계획으로 구성된다. 다음으로 창업을 위해서는 창업 지원 기관과 정책들을 활용하면 좋은데, 이렇게 이런 지원들을 통해서 창업 교육이라든지 시설 및 공간, 멘토링, 컨설팅, 사업화, 정책자금, R&D, 판로 및 해외 진출, 행사 및 네트워크 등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넷 쇼핑몰 창업 사업 계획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습니다. 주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는 내용을 중심으로 살펴봤는데, 사업계획서가 무엇이고 왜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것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인터넷 쇼핑몰 창업을 위해서는 사업계획서를 직접 작성해 보는 것이 좋겠는데, 지금 앞서 실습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창업을 위한 사업계획서를 꼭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